제가 또 엑셀 책을 보다 보니까 회원명부라는 걸 발견했습니다. 근데 이거를 가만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회원 번호가 있고요. 그다음 성명하고 주소나 전화번호는 여기 종속되는 머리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회원 등급도 마찬가지고. 근데 거래 건수하고 거래 금액은 종속되는 게 아니에요. 그 얘기는 뭐냐? 이게 어딘가에서 어느 테이블에선가 집계돼 가지고 올라온 거예요. 여기다가 로우 데이터를 기록하면 안 되고요. 이거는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 가져와서 예제로 해가지고 뭐 풀고 뭐 풀고 풀어보세요. 그럼 회사 가서 쓰지도 못하는 일이 또 벌어집니다. 그래서 차라리 이거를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게 나아요. 그렇죠? 그러려면 이제 데이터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여기 코딩이라고 되어 있는 얘는 제가 이거를 보고 만들기 위해서 좀 코딩을 하는 방법을 여기다 써놨고요. 이건 뭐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사례 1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보시면 이제 원본이 얘잖아요. 제가 컨트롤 C에서 여기다 사례 1번에다가 컨트롤 V로 그러는데, 얘를 하려고 그러면 결국은 판매 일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렇죠. 여기 거래 건수가 몇 건이냐 카운트한 거네요. 그러니까 여기 회원이 얼마나 썼는지에 대한 카운트를 한 거죠. 거래 금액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카운트를 한 거죠. 그러니까 이 일지가 없으면 안 되는데 또 문제가 또 생깁니다. 뭐냐면 이 제품이라는 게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여기 보면 제품 코드라는 게 있어요. 그렇죠. 쌀이라든가 포도라든가 이런 테이블이 있는 거죠. 근데 이것도 뭐 여러 가지 쌀이라도 여러 종류가 될 수가 있어요. 전남에서 나온 쌀도 있고 전북에서 나온 쌀도 있고 경남에서 나온 쌀도 있단 말이에요. 가격이 다 틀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 제품 코드를 해놓고 단가를 다 붙여놔야지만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여기 있는 제품 코드를 여기 있는 걸 타고 가져올 거 아니에요. 이 단가를요. 그래서 수량 얼마 됐다 그러면 수량 곱해가지고 금액 곱해가지고 나올 수 있고 지점은 어떻게 된다라는 이러한 판매일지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지만 여기 거래 건수와 거래 금액을 집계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완전히 내가 봐서는 이렇게 쓰시는 순간 또 못하는 거예요. 그날은 뭔가 되는 것 같지만 안 되는 거예요. 아예 로우 데이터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회원 번호를 보세요. 회원 번호를 보면 여기 회원 번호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회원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? 테이블이 또 나와야 되네요. 결국은. 그러니까 고객 테이블과 제품 테이블과 이 테이블을 엮어서 여기서 나오는 뭐를 만들어야 됩니까? 판매 일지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럼 이 세 개를 엮어서 얘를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판매 일지도 여기 잘못된 겁니다. 뭐냐면 단가하고 금액은 쓸 필요가 없어요. 왜? 나중에 만들어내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근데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써놓은 겁니다. 그리고 사례 2번을 한번 가보세요. 2번을 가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, 이야, 이거 어떤 문제가 있어요? 이 단가가, 이 제품의 이 단가가 계속 어느 순간 변한다는 겁니다. 언제 변할지는 몰라요. 근데 얘가 계속 변하는 거예요. 그럼 얘는 뭘 의미하는 겁니까? 최근 단가, 지금 적용시키는 단가를 표죠. 그럼 과거에는 어떻게 됐을까? 그래서 여기 이력 테이블을 또 만드셔야 돼요. 그렇죠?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SUMIFS문 써가지고 여기다가 최근 단가까지 집어넣는 작업을 하셔야 돼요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네. 결국은요. 여기 보시면 회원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 회원 등급도 결국은 회원 이력이 나와야 되겠죠. 이 양반이 어느 순간 이게 더 많이 사면은 더 많아지니까 그러면 등급을 바꾼다던가 이런 작업. 야, 이거 하나 만들려고 지금 이거를 작업을 제가 여기 원본서부터 코딩 만들어 가지고 이거 만들어냈지, 이거 만들어낸 거예요. 그럼 또 얘까지 만들면 사례연구 3까지 가겠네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게 하나를 강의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예, 그게 원리까지 가르쳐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, 그 원리는 변함이 없어요. 이제 이게 어저께 저기 제가 저번 바로 전에 올려놨던 거 단가표도 바뀌지만 우리 사이클 타임도 언제 바뀌는지 모르다 똑같은 얘기입니다. 그렇죠? 이 VLOOKUP와 똑같은 얘기니까 요거는 다음 주에, 아니 다음 시간에 한번 제가 풀어드리도록 할게요. 요 사례는 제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원본이 있는데 이 원본에 이게 테이블이 더 많습니다. 이것도 어디서 가져왔는지 몰라가지고 다 잘라버리고 요것만 딱 가져왔어요. 사례 너무 길게 만들지 않게끔 하려고. 네, 코딩까지 제가 다음 시간에 가르쳐 드릴 테니까.